이 세상을 바라보며 답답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혼란스러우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파수하는 곳으로, 성루로 먼저 나아가십시오. 문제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서십시오. 쳐다보십시오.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수용하겠다고 여러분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다 열어서 하나님 앞에 서 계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셨으면 여러분의 마음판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기록하고 새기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붙들고 문제 속으로 다시 들어가십시오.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사십시오. 거기가 바로 하나님이 주실 승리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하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